한 시간 운전하고 물고기.
고기 잡을 거야.
너 자신 있어?
우리 오늘 물고기를 먹을 수 있어?
못해 못해. 뭐 바로 밑에
두 개밖에 없는데?
그냥 이렇게 잡아. 이거 뭐야?
이거 한 아니 이거 너무 많.
이거? 꽤 무거운데? 왜 그렇게 잘해? 오! 오! 야야야야야! 에이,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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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어떡해, 어떡해.
Это моя, что ли?
어떡해?
몰라, 너 해봐.
가? 나 너무 무서운데?
나도 무서워.
와! 어떡해!
나도 몰라. 나도 우리 아빠 해. 나도 무서워.
와! <laughs> 미안해. 아! 아! 아이, 어떡해. 야, 움직이지 마! <laughs> 너무 어려운데? 어떡해? 아니, 피 났어.
무서워.
아, 잘했어.
<laughs> 잘했어.
아. 어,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움직이지 마, 제발. 야, 움직이지 마. 오케이. 미션 성공.
컴플리트.
우리 잡은 물고기. 근데 언어야? Salmon?
아니.
왜 색깔이 salmon이지? Trout, 송어, 三文魚啲 friend。佢已經爆水，食唔落，因為天氣太熱。嗯，哦，食晒。
음,
나 너의 부모님들에게 이거 쓰고 싶어.
영상 편집 하나 해.
어떻게?
영어로.
Hello, I'm <laughs> Angel's friend. I buy this is for you. I hope you like it. It's uh, okay, hi from Kazakhstan.
아, 잘 먹을게.
어, 비행기에 우리 거리 음식 사고 싶어.
아,
여기 소시지 빵, 이 치즈 빵.
喺飛機可以食啦。隨機附送，一啲都睇唔明嘅。언니가 다 시켜줘.
음,
여기서 여자들이 빨대를
쓰고 마셔.
쓰고 마셔.
빵, 빵, 치즈빵.
안에는 모짜렐라 치즈, 밖에는 페이스트리 빵. 음, 소스 폭발.
아, 고기 맛있다.
음, 양고기 최고. 음,
부드러워.
음. 한국에서 양고기로 얘기하자면 중국 양고기 우리 더 많, 어, 양꼬치 더 많이 있잖아.
양꼬치?
이것도 사실 양꼬치 아니야?
응, 양꼬치. <laughs> 이것도 조지아 음식.
음, 음. 조지아 음식 우리랑 입맛이 잘 맞네.
그래서 나 한국에서 조지아 음식 엄청 그리웠어.
음, 너무 맛있었어.
왜 한국 조지아 식당이 하나도 없어?
마지막 점심. 끝! 감사합니다. 맨날 막혀. 막혀. 막혀.
우리 도시의 가장 중요한 문제.
까, 어, 제일 큰 거리인데 계속 막혀.
응.
몇 시든지 막혀. 열두 시 삼십이 분도 막혀. 여덟 시도 막혀.
너 카자흐스탄 여행 어땠어?
재밌어. <laughs> 예쁘고 값이 싸고 어, 음식 맛있고.
좋아했어?
근데 부족하는 점이 영어 하나도 없어. 언니 없으면 나는 아마 죽어. <laughs>
그럼 너 카자흐스탄에 또 오고 싶어?
와야지. 다시 와야지.
알았어.
근데 생각 중이야. 여름에 와서 수영할까? 아니면 겨울 와서 스키 할까?
아, 너
다음에 오면 며칠 동안 있어야 되나?
오. <laughs> 아마 오 일?
다음에 올 때 five days만 충분해?
응.
아, 이미 다 했어, 여기 근처.
맞아.
아, 빡세게 너- 여행하면 사실 seven days also 충분해.
맞아.
음, 그리고
그냥 알마티 그리고 알마티 근처에 가면.
음, 그리고 이, 우리 언니 집 돌아가야 되니까 맨날 차 막혀서 시간 더 걸리지. 근데 진짜 여행 사람들이 와서 그 거기 거기에 호텔에서 지나면 시간 더 많이 아낄 수 있다.
맞아.
음, 그치, 그치. 근데 우리 이렇게 하면 여행비가 많이 줄어졌어. 현지인.
<laughs>
다음에 홍콩 어디 언제 갈 수 있어?
<laughs> 그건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언니가 홍콩에 오면 내가 더 열심히 일해야 돼.
왜? 아, 비싸니까.
<laughs> 너무 비싸.
<laughs> 어, 저 카자흐스탄에 왔어. 고마워.
하나, 둘, 셋.
또 만나자. 너무 빨리 지났어. 이 시간.
삼. 다음에 다시 만날 때까지. 빠이빠이. <laughs> 진짜?
짠!
Happy birthday đúng không thế?
싫어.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